자, 삼백오 번 문제입니다. 보통 이렇게 일 차식 네 개 주어져 있고 뒤에 뭔가 달려있을 때는 여기가 대부분 숫자거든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떻게 이 네 개를 전개한다라고 생각하시냐, 알고 있냐면 두 개 두 개 묶어서 전개할 때 어, 제일 큰 거랑 제일 작은 거 묶으면 되지 않아요? 이렇게 알고 있는데 지금 이 문제는 그러면 안 됩니다. 여기가 뒤가 숫자가 아니잖아, 그지? 그죠? 음. 아마 얘랑 그래서 얘랑 얘랑 전개해보고 얘랑 얘랑 전개해보고 그 다음 어떻게 해야 될지 몰라가지고 지금 이 문제를 보고 있는 학생들이 꽤 있을 것 같은데, 요거는 이럴 때는 이 뒤에가 뭔가 숫자가 아니고 문자일 때는 상수항을 맞춰보는 것도 방법입니다. 자, 이렇게 하면 이제 마이너스 일, 고, 플러스 일 곱하기 마이너스 육에서 마이너스 육, 이렇게 하면 또 마이너스 육이 만들어보죠. 그래서 상수항이 똑같도록 한번 두 개 두 개 묶어서 전개를 해보면 이렇게 되거든요. 그럼 이제 얘를 전개할 때 어떻게 하자? 상수항을 맞춰놨으니까 x제곱 마이너스 육을 하나로 x제곱 마이너스 육을 하나로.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x제곱 마이너스 육 마이너스 오엑스, x제곱 마이너스 육 마이너스 x라고 생각을 해놓고 전개를 해보자 인 거야. 자, 그러면 일단 x제곱 마이너스 육에 완전제곱 들어가고요. 그다음 마이너스 육 엑스 해서 x제곱 마이너스 육 들어가고요. 그리고 플러스 오 엑스제곱 있을 텐데 여기 플러스 케이엑스제곱 들어가죠. 얘가 지금 어떤 꼴로 인수분해가 된다? 얘가 뭔가의 완전제곱식으로 인수분해가 된다인 거잖아. 얘가 몇이면 될까? 여기 뒤에 뭐가 있으면 되죠? 그러니까 이 x제곱 마이너스 육을 그냥 하나로 봐. a라고 본다면 여기 뭐가 있으면 될 것 같아? 여기 구 엑스제곱이 있으면 완전제곱식 될 것 같잖아요. 여기가 마이너스 육 엑스니까. 그쵸? 그러니까 k가 몇이다? k가 왠지 사일 것 같아. 인 거지. 그럼 인수분해가 어떻게 되는 거야? 뭐의 완전제곱이죠? x제곱 마이너스 육 마이너스 삼 엑스의 완전제곱, 이렇게 인수분해 되는 거 아닌가? 맞나요? 음. 그래서 요만큼이 에프엑스가 되겠죠. 물론 얘가 에프엑스일지 여기다 마이너스 일 곱한 게 에프엑스일지는 모르는데 최고차항 계수가 양수라고 나왔으니까 이차항 계수가 일인 요게 그대로 에프엑스가 될 거예요. 에프엑스가 뭐다? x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마이너스 육 이렇게 될 거다라는 거죠. 문제에서 구하라는 게 에프케이입니다. 에프사를, 에프사를 구하라는 거였고 십육 마이너스 십이 마이너스 육 이렇게 될 거니까 네, 마이너스 이가 정답 되겠네요. 삼백오 번의 정답은 마이너스 이입니다.